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죠? 오늘은 제 카페 이야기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여러 가지 고민과 경험을 나눠볼까 해요.
Su matcha latte su tokiu avižų.
우리 카페는 겉보기에는 아늑하고 예쁜 공간이지만 이 카페를 혼자서 운영한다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길에서 배운 것들을 여러분께 솔직하게 들려드리려고 해요. 가끔은 이렇게 커피를 내리면서도 종종 그때 생각이 나요. 처음 이것을 열었을 때 가졌던 마음 말이죠. 돈이 아니라 그저 사람들이 편히 쉬어갈 수 있는 따뜻한 공간을 만들고 싶었던 거죠. 유럽에서 한국의 정서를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을 만들고 싶었어요. 근데 이 일이 단순히 낭만적인 게 아니라는 걸 정말 금방 깨달았어요. 그리고 카페를 운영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됐어요. 때로는 좋고 때로는 쉽지 않은 순간들도 있었죠. 여기에 오신 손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이 공간이 단순한 산업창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, 문화와 문화를 연결하는 다리가 될 수도 있겠구나 싶더라고요. 그런 작은 순간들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었어요. 근데 솔직히 이 길이 늘 쉬운 건 당연히 아니죠. 가끔은 제 스스로도 이렇게 묻게 돼요. 이 길이 정말 가치 있는 걸까? 내가 선택한 직업이 나한테 정말 많은 걸까? 그런 질문들이 가끔 떠오를 때가 있잖아요. 왜냐면 모든 걸 제가 혼자 책임져야 하거든요. 제 월급은 물론이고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 안전까지 제가 책임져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정말 벅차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. 그리고 좀 더 자세하고 좀 비밀스러운 얘기 하나 드리자면, 한 번은 우리 카페에 그 유명한 사진 작가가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. 그분이 제 앞에서 무려 한 15분 동안 너 이거 혼자 운영하는 거 맞아? 돈은 어디서 계속 빌리는 거야? 라는 얘기를 계속했어요. 마치 제가 혼자서 이것을 운영하고 있다는 게 믿기지가 않다는 뜻이죠.
그 이후로는 그분이 다시 오지 않았지만 그분의 동료분들과 다른 유명한 사진 작가들이 자주 찾아와 주셨어요. 이런 일리가 없는 질투 섞인 비판은 어떻게 보면 참 웃기면서도 슬프기도 하죠. 근데 제가 이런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저를 진심으로 응원해 주시는 여성분들이 있었기 때문이죠. 그분들은, 제 친구들은 경쟁심이나 질투 없이 진짜 저를 지지해 주시고 오히려 힘이 되어 주셨어요. 제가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든든한 친구들이죠. 그분들 덕분에 제가 조금 더 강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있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느끼게 됐죠.
Sveiki. Mhm.
<laughs> Man mėgstamiausias tofu, bet nežinau, šitas aštrus, šitas su makaronais, šitas <laughs>
Mhm. Tu visus bandžius, ane?
Jo.
Kuris tau skaniausias?
Tofu.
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카페를 시작하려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첫 번째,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의 가치를 함부로 판단하게 두지 마세요. 사람들은 여러분의 노력이나 열정을 다 알 수 없잖아요. 자기만의 컨셉이랑 믿음을 확실히 가지고 있어야 하고, 손님들이 여러분의 공간에 적응하는 데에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인내심이 정말 중요하죠. 그리고 정말 다양한 질문들에 대비할 필요가 있어요. 아무리 기본적인 질문이라도 미리 생각해 두셔야 좋아요. 그리고 진짜 강조하고 싶은 건 카페 창업을 단순히 멋으로만 낭만적으로만 생각하신다면 시작 안 하시는 게 추천이에요. 제가 드리고 싶은 추천이에요. 사실 카페는 거의 하루 종일 움직이고 관리해야 하는 육체 노동이고 정신적인 부담도 클 수 있어요. 확신이 없다면 금방 지칠 수도 있고, 그래서 마음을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 저도 많이 배우고 성장도 많이 했어요. 우리 카페가 한국의 작은 따뜻함을 전달할 수 있는 공간으로 남길 바라면서 앞으로도 계속 이 길을 걸어가려고 해요.
뭐 힘들어도 노력을 해야죠. 아무래도 제 꿈이기도 하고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기도 하니까 그래야겠죠? <laughs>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부분 다 들어주셨다면 감사해요. 그리고 다음 주에 또 다른 컨셉으로 찾아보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